자신감 예! 스피치 SOS. 안녕하세요. 키즈스피치 예소스 대표원장 이주아입니다. 지난 시간 미션으로 우리 친구들 새학년에 새로운 친구들 많이 사귀었나요? 아마 이 방송을 꾸준히 시청하고 미션을 잘 수행하던 친구들이라면 아마 인기 많은 친구가 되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 친구와 함께 관계를 맺었으니까 이 관계를 잘 이어나가는 방법을 배워야 할 텐데요. 다른 사람과 관계를 잘 이어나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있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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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감인데요. 상대방의 말과 감정에 공감하고 그걸 행동으로 잘 표현해 줄 수 있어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어요. 왜 우리 어른들도 그렇잖아요. 내 말에 공감을 잘 해주는 사람과는 자꾸 만나고 싶고 친해지고 싶고, 그런데 내가 말하는 내용마다 아, 그건 아니지, 난 이건 것 같은데 하고 자기 의견만 이야기하는 사람과는 더 이상 대화하고 싶지가 않아지죠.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런 공감 훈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들을 위해 관계 형성의 초석이 되는 공감 게임과 공감 리액션을 배워볼 거예요. 공감 능력을 보이는 네 마음 따가라 게임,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 게임은 준비물이 필요해요. 포스트잇이나 메모지 같은 집에 있는 종이 쪽지를 좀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거기에 기쁨, 슬픔, 화, 짜증 같은 다양한 감정 단어를 적어주세요. 혹시 집에 공감 카드가 있다면 공감 카드를 활용해 주셔도 좋아요. 이렇게 감정 단어를 준비를 했으면 가족이 한자리에 쭉 둘러앉아 쪽지를 한 장씩 뽑는 거예요. 그리고 그 쪽지에 나온 감정을 난 뭐 할 때 이렇게 느껴 하고 설명하면 다른 가족들이 그 감정이 무엇인지 맞춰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감정을 맞춘 사람한테 그 감정 단어 쪽지를 주고 가장 많은 단어 쪽지를 가진 사람이 공감왕이 되는 거죠. 이 게임은 세 가지 효과가 있어요. 첫 번째, 나의 경험과 감정 단어를 매칭시키는 훈련이 돼요. 나의 경험과 감정 단어를 매칭시키는 건 문제 해결력과 사회성 향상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 감정을 좋다 싫다로만 구분하고 표현하는 친구들은 상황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할 확률이 높아요. 예를 들어 기쁨이든 슬픔이든 설렘이든 이런 다양한 감정을 딱 하나 좋음으로 인식하고 그냥 크게 웃는다로 표현을 해요.
싫다도 마찬가지죠. 긴장한다, 화난다, 짜증난다. 모두 다 다른 감정이고 각 감정이 느껴질 때마다 다르게 행동해야 하는데도 이 모든 감정을 싫다로만 인식하고 싫을 땐 울어야지 하고 한 가지 방법으로만 표현하게 되면 상황에 맞지 않는 표현을 하게 돼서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없게 돼요. 이렇게 상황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하는 친구 중에는 감정 분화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그게 원인이라 그런 친구들이 많아요. 그런 친구들은 이 게임을 통해서 감정을 세분화시켜 주시면 어휘력도 높아지고 사회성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이 게임은 세 가지 효과가 있어요. 첫째, 나의 감정과 감정 단어를 매칭시키는 훈련을 할 수 있어요. 나의 경험과 감정 단어를 매칭시키는 것은 사회성과 문제 해결력 향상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 감정을 좋다 싫다로만 구분하고 표현하는 친구는 기쁨이든 신남이든 설렘이든 이런 다양한 감정을 좋음 하나로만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 웃는다처럼 딱 한 가지 방법으로만 표현을 해요. 부정적인 감정도 마찬가지예요. 긴장된다, 화난다, 짜증난다 모두 다 다른 감정이고 각 감정이 느껴질 때마다 다 다르게 행동해야 되는데 이 모든 감정을 싫다 한 가지로만 인식하고 싫을 땐 울어야지 한 가지 방법으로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상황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하는 친구들이 인식을 하게 되고 제대로 된 문제 해결을 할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감정 분화가 잘 되지 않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 게임을 하면서 감정 세분화를 시켜주시면 어휘력도 높일 수 있고 사회성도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효과는요, 서로의 감정을 잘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엄마는 이럴 때 저런 감정을 느끼는구나. 아, 아빠는 이런 감정들을 느끼는구나를 이해하게 돼서 상대방을 이해하는 힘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효과는 나의 감정을 가족들에게 공감받는다는 느낌을 느낄 수도 있어요. 상대가 나의 감정을 맞추면 우와, 우리 엄마는 내 마음을 딱 아네 하며 내 감정을 공감받는 느낌이 들게 돼서 가족 관계가 굉장히 좋아질 수가 있어요. 실제로 저희 예소스를 다니는 친구들 중에는 이 훈련을 하면서 가족 관계가 좋아지고 거기에 따라서 자존감과 사회성이 동시에 향상되는 경우가 많이 있었답니다. 간단한 게임이지만 우리 아이들의 사회성과 정서에 엄청난 효과를 줄 수 있는 게임이니 집에서 꼭 실천해 주세요.